개편된 심바티비 소속사를 찾습니다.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영상 아래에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저희가 남자애들끼리 모이면 갈 데가 없잖아요. 맨날 PC방 가고 당구장 가고 코인노래방 가고 나서 더 이상 갈 곳이 없기 때문에 요즘 친구들이 하는 얘기를 들어보면 요즘에 여자친구랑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러더라고요. 배부른 소리지만 제가 또 그런 일들이 있으면 뭐래냐 나. 아무튼 재미가 없을 때, 할 게 없을 때 제가 봤을 때는 그린카를 빌려서 어디를 가는 게 맞다고 봅니다. 오늘 갈 곳은 V센터가 어떤 곳인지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V센터는 일단 태권브이 테마파크 전시관이에요. 이제 가면은 뭐 여러 가지 체험을 할 수 있는데 이제 대표적으로 할 수 있는 게 태권브이 로봇 이제 그거를 만들어 놨어요.
빵빵거려.
그러면 이제 거기서 뭐 사진 찍고 그다음에 뭐 영화도 볼 수 있고 그 옛날 태권브이 만화를 리메이크한 영화고요.
무슨 영화가 있죠?
그다음에 뭐 4D 상영 극장도 있어서 거기 안에서 또 4D 시뮬레이션 체험도 할 수 있고
주 연령층이 어떻게 됩니까?
주요 연령층은 약 7세 정도.
아, 그렇습니까?
네.
차 타고 정말 한 7분 만에 도착했어요. 저 이렇게 가까운 줄 몰랐어요. 겉에는 지금 약간 이런 모습이에요. 어디로 들어갑니까?
우리는 지금 게이트 중이기 때문에 여기 2번 게이트로 들어가요.
예. 아, 그럽니까? Wow. Wow. Wow.
놀러 왔어요.
Wow. <gasps> 너무 크다. 포토존이래요. 로보트 태권브이 포토존.
여기서
예.
이렇게 사진을 찍는 거야.
아, 그렇게 사진 찍은 거야? 야, 태권브이가 실제로 보면 약간 이런 사이즈겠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문이 있잖아요. 이게 여기서 안내를 받고 안내원 지시에 따라서 같이 이동을 하는 거죠. 저희는 지금 안에 관람을 끝내고 V존이라는 곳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저희가 올라온 옥상 V존.
위에 있는 건 이제 제비호라고 불러.
제비호라고 합니다.
여기는 이제 보트 체험장.
아, 보트 체험장.
와이어처럼 엮어놓은 거여가지고
이렇게 와, 이렇게 뛰어노는 겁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뛰어노는 거야.
안 됩니다. <laughs> 이게 좀 무거우면 모르겠는데 이게 오! 이거 괜찮네요. 이거 여자친구랑 오고 싶네요. 여기 여자친구랑 있으면 이렇게 손 딱 잡아주고 제가 이렇게 끌어올려주면은 <laughs> 되는 거죠. 이렇게. 그죠?
만만치가 않네.
예, 저는 오늘 그 V센터 탐방을 완료했습니다. 남자친구, 여자친구 없으신 분들은 뭐 어쩔 수 없지만 친구들끼리는 뭐 다른 데 가시고, 그리고 V센터는 제가 봤을 때 연인들끼리 와서 잠깐 보고, 저기 제가 봤을 때 여기 그 그물 트램펄린 같이 생긴 게 제가 봤을 때는 아주 좋습니다. 달달해질 것 같습니다. 가족 단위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만약에 애가 있으면 진짜 무조건 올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수고해주신 V센터 직원 정헌수 씨 아주 감사드립니다.
네.
빠빠이.
연락주세요.
띠링띠링. 내 곁에만 있겠다던 너, 어디에도 안 간다던 너, 나에게 약속했잖아.